인도의 한 마술사가 쥐를 관찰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 쥐는 불안과 초조에 떨고 있었습니다. 왜 그런가 살펴보니 고양이 때문이었습니다. 이 쥐를 고양이로 만들면 두려움이 없어지겠지? 마술사는 쥐를 고양이로 만들어주었습니다. 그런데 고양이로 변하자 개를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. 마술사는 다시 그 고양이를 개가 되게 했습니다. 그래도 두려워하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. 이번에는 호랑이가 겁났던 것입니다. 그래서 다시 호랑이로 만들어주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사냥꾼의 총을 두려워하는 것이었습니다. 그러자 마술사는 너의 두려움은 사라지지 않는구나. 너는 별 수 없는 쥐다. 하며 다시 쥐의 모습으로 되돌리고 말았습니다. 지난 주간 코에 대한 조직검사가 있었습니다. 살을 떼낸 부위가 지혈이 되지 않아 사 일 동안 고생을 했습니다. 담당 인턴이 최선을 다했고 친절했지만 경험이나 기술은 그것과는 별개의 문제라고 느껴졌습니다. 나는 밤새 피를 흘리면서 어려운 문제가 발생했다는 생각 때문에 잠을 못 잤습니다. 위축성 비염이란 병명처럼 코병만 아니라 심리적으로도 위축되어 갔고 불안과 두려움이 나를 조여왔습니다. 나는 기도하는 가운데 두려움의 실체를 바라보게 되었습니다. 그것은 죽음이었습니다. 죽음보다 크시고 절대자 되신 하나님의 품 안에 안길 때 비로소 용기가 났고 두려움이 물러갔습니다. 하나님은 항상 내 편이시며 참 자유를 주심을 감사합니다.